이번 주말 프로야구 개막을 앞두고 시범 경기 일정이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가을야구를 목표로 시즌을 준비해온 기아 타이거즈는 시범 경기에서 기대 이상의 활약을 펼치며 팬들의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김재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돌아온 대투수와 150억 원의 사나이, 슈퍼루키와 제2의 이승엽. 프로야구 기아 타이거즈가 화제와 관심 속에 시범경기 일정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프랜차이즈 스타 출신으로 올 시즌 첫 지휘봉을 잡은 김종국 감독은 시즌 준비를 모두 마친 소감에 대해 기대 이상이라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기대했던 것보다는 선수들이 정말 너무 잘해줘가지고 지금 기대감이 훨씬 더 커지고 있습니다. 뭐 투수 쪽도 마찬가지고 타자 쪽도 마찬가지고 올 시즌에 대한 기대감이 되게 큰 시범경기, 이제까지 시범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주장을 맡은 내야수 김선빈도 시즌 준비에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베테랑 선수들과 신인급 선수들의 조화가 잘 이루어지고 있다며 팬들에게 좋은 성적을 약속했습니다.
성범이랑 현정이 와서 좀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올 시즌 모든 선수들이 모든 경기에 좀 최선을 다하는 경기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범 경기 타율 1위, 최다 안타 1위, 장타율 1위 등 각종 공격 지표를 휩쓸며 슈퍼루키의 등장을 예고한 김도영은 시즌 개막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범 경기를 통해 프로에서도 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은 김도영은 신인왕 도전에 대한 포부를 당당하게 밝혔습니다.
시즌 목표는, 최종 목표는 신인왕으로 잡고 있고 그냥 꾸준히 그냥 3할을 치려고 유지하고 싶은 게 제 목표인 것 같아요.
기아를 포함한 프로야구 10개 구단은 오는 31일 미디어데이를 열고 팬들에게 올 시즌 출사표를 공개합니다. 힘찬 재도약을 위한 담금질은 성공적으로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이번 주 토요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LG 트윈스를 상대로 2022 시즌 개막전을 갖습니다. KBC 김재현입니다.